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바로 직전에 제가 손으로 해서 올렸던 거를 제가 파워포인트 작업을 조금 이제 배워서 아, 이것저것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조금 더 좋을지 손으로 직접 필기를 하는 게 좋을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글씨를 잘 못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자로 미리 쳐가지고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아, 이걸 하려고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하고 막 외국어 영상 뒤적뒤적하고 별 고생을 다 했는데 아, 그 좋은 수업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더 노력을 해가지고 숙달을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정적분의 치환적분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적분의 치환적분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랑 같습니다. 여기 부분적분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식으로 요 안에 미분하고자 하는 대상, 요거를 미분했을 때 바깥쪽에 있는 거가 나오게 되면은 요거를 전체적으로 어, 치환적분으로 바꿔서 할 수가 있다. 치환적분이 잘 안 보이면 부분적분을 하면 웬만하면 되긴 되는데 치환적분을 할 거를 부분적분하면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다. 근데 부분적분 할 거를 치환적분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모르겠다 그러면 부분적분 하시면 돼요. 그럼 일단 치환적분을 이용한 정적분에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자세히 보니까 x제곱을 미분하면은 x가 된다 라고 하는 형식이 눈에 보이죠. 그러면 요거를 이용을 해서 x제곱을 t라고 놓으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미분해서 나오는 놈을 t라고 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x를 미분하면은 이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미분했다, t에 대해서 미분했다를 좌변과 우변에 각각 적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원래 있는 식에서의 x dx가 어, 두 배를 해야 dt로 바뀌기 때문에 밑에다가 dt에다가 반으로 나눠주고, 아래 끝과 위 끝은 이를 집어넣으면은 사가 되고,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t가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t는 일이 됩니다. 아래 끝과 위 끝을 꼭 변환을 해준다. 치환적분에서는 중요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식을 변환을 해주면 루트 오 마이너스 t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루트로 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지수 형식으로 바꿔주게 되면 오 마이너스 t의 이분의 일 제곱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끝과 위 끝 일부터 사까지 dt를 적당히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를 갖다가 해주면 여기 있는 이 오 마이너스 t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되어 있는 거를 한 차수 올리고 역수를 앞에다 적어준다. 그 다음에 요 전체 식을 다 똑같이 적어주게 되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 이와 이는 서로 약분이 되니까 윗끝인 사를 집어넣으면은 괄호 안에가 일이어서 좀 편해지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아래 끝인 이를 괄호 안에 집어넣으면 사가 되니까 사를 루트 해주게 되면 이죠. 그래서 요거는 정리해주면 삼분의 칠이다 라는 형식으로 간단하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럼 또 치환적분을 이용한 방법을 다른 문제를 적용을 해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잘 보니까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엘엔엑스를 t라고 놓으면 되겠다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엘엔엑스를 미분한 게 x분의 일로 바뀌고 좌변은 x에 대해서 미분했고 우변은 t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뭐 t는 미분했을 때 일이니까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좌변에다가 dx, 우변에다가 dt를 적어줍니다. 그럼 아래 끝과 위 끝이 어떻게 변하게 되냐면 요 윗끝인 이를 엘엔에다가 집어넣으면 t는 일이고요. 윗끝이, 아래 끝인 이를 엘엔에 집어넣으면 엘엔 일은 영이니까 이와 같은 형식으로 변화할 수가 있고 원래 있던 엘엔엑스를 t라고 바꾸게 되고 x dx가 dt로 바뀌게 되니까 t dt라는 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건 뭐 적분해주면 쉽죠. 한 차수 올리고 분모에 똑같은 거 적어주고 윗끝인 이를 집어넣고 아래끝인 영을 집어넣으면 답은 이분의 일이 된다 라는 걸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쉽죠? 이번에는 삼각함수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거 자세히 보니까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나오니까 코사인이든 사인이든 아무거나 t로 놓으면 되겠다 라는 거를 갖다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 잘 보시면 괄호 안에 있는 거가 조금 더 복잡한 거기 때문에 괄호 안에 있는 거를 t라고 바꿔놓게 되면 바깥에 있는 거는 그 dt와 굉장히 빨리 접목을 시켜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괄호 안에 있는 거를 t라고 놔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거를 t로 놓을지 어, 다른 거를 t로 놨는데 조금 더 복잡하더라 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공부했을 때 선행을 할 때 그때 한 번씩은 반드시 딛고 넘어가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은 여기서 잘 보시면 코사인을 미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고요. 좌변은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우변은 t에 대해서 미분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아래 끝과 위 끝이 어떻게 변하게 되냐면 위 끝인 이분의 파이를 코사인에 집어넣으면 이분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 그 다음에 아래 끝인 영을 코사인에 집어넣게 되면은 코사인 영은 일. 아래 끝이 더 커도 상관없어요. 그런 다음에 주어져 있는 식을 변환을 하면 일 마이너스 x 제곱 한 다음에 여기에서의 dx에 마이너스가 붙여서 이 전체가 표현이 되기 때문에 sin dx는 마이너스를 반대로 넘기게 되면 어이구 이거 dt인데? <laughs> 어, 이거 t로 해야 했는데 x로 했네요. 뭐 그, 그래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t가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를 앞으로 뽑고 이 주어져 있는 식을 정리를 해주면 integral 영부터 일부터 영까지 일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dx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안에 있는 이 다항함수를 한 차수 올리고 그 다음에 분모에 똑같은 거 적어주고 그 다음에 속 미분한 걸 뒤에다가 곱해줍니다. 그러면은 요 마이너스 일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요. 윗끝인 영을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들어가게 되고 아래 끝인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 답은 삼분의 일이다 라는 거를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유, 쉽다. 그죠? 그 다음은 치환적분에서 이제 삼각치환이라는 걸 한번 해볼 텐데, 삼각치환은 어 우리가 그 사인과 코사인을 이용을 해서 이 제곱의 형식을 이거를 적당히 붙여주는 형식인데, 이게 요 주어져 있는 문제 꼴을 보고 바로 적용을 시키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뭐 물론 여기에서의 이 사인 대신에 코사인으로 적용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사인 대신 코사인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이 아래 끝과 위 끝을 이 사인과 탄 이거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 똑같이 붙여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코사인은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작아졌다, 음, 어, 마이너스 마, 어, 영, 일, 영 이런 식으로 커졌다가 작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순차적으로 별로 좋지가 않고요. 사인 같은 경우는 쭉 커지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다라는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요 밑에는 여기 등호, 탄젠트에는 등호가 없는 거 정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여기 있는 거를 삼각함수를 이용한 치환적분법, 삼각치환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어져 있는 형식은 어? 이거는 그 사인으로 바꾸게 되는 형식이죠. 여기에 x 앞에 있는 어, 특정한 숫자가 없기 때문에 x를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치환을 하면 되고요. 이 치환 구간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플러스 이분의 파이까지 라고 제한을 해두시면 됩니다. 요 정도 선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영부터 일까지 사이의 값이 전부 다 나오기도 하고, 만약에 이 값을 뛰어넘는다라고 하면은 x 앞에 계수를 붙여주게 되면은 이 영부터 일까지 사이로 다 축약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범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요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그 다음에 좌변을 dx, 우변을 d세타로 표현을 해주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제 치환적분이니까 아래 끝과 위 끝이 바뀐다를 신경을 써주시면 위 끝인 이분의 일을 x에다 집어넣으면은 세타는 육분의 파이가 되고요. 요 주어져 있는 요 구간 안에서 그 다음에 아래 끝인 영을 x에다 집어넣게 되면 세타는 영이 됩니다. 그러면 원래 주어져 있는 이 식은 루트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우리가 원래 문제에 있었던 dx를 요 코사인 세타 d세타로 바꿔주게 되면 삼각치환은 끝났어요. 그럼 요 루트 안에 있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라고 하는 거는 코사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 그걸 루트하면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 코사인이 두 개가 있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래 끝과 위 끝을 똑같이 적어주고, 이렇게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이걸 바로 적분을 할 수는 없고, 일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치환적분을 이용한 속 미분한 거를 분모에다 적어준다 라는 식으로 되는데, 이 초월함수부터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방식으로 이걸 적분을 하면 되냐면 반각공식이에요. 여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일인데, 여기서 만약에 얘가 사인으로 바뀌게 되면은 요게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코사인이 플러스다. 코를 푼다. 코 푸는 반각 공식이다 라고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어떤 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잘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를 이분의 코사인 이 세타 플러스 일로 바꿔놓게 되고 아래 끝과 위 끝을 똑같이 적어둔 다음에 코사인 이 세타를 적분하면은 사인 이 세타 인데 요거는 일 차 함수 형식이 안에 끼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톡 미분한 거를 분모에다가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쭉 정리를 해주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윗끝을 집어넣어주면 사분의 일 사인 삼분의 파이가 나오고 아래 끝을 집어넣어주면 십이분의 아니지, 윗끝을 집어넣으면 저기까지 나오는구나. 아래 끝을 집어넣어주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 답은 팔분의 루트 삼 플러스 십이분의 파이라는 형식으로 간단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 쉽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얘기했던 일 플러스 x제곱의 형식이기 때문에 x를 탄젠트로 바꾼다 라고 하는 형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얘는 이 전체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전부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구간은 이렇게 여기다 등호를 적지 않는다 라는 걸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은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고 좌변은 x에 대해서 우변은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 주어져 있는 원래 식은 x 대신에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 분의 일로 이 전체 식을 바꿔주고 윗끝은 루트 삼을 집어넣게 되면은 아 여기 d세타는 어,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똑같이 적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은 윗끝은 루트 삼을 집어넣었을 때 삼분의 파이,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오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잖아요. 그럼 분자에 있는 시컨트 제곱 세타와 같이 합쳐주게 되면은 일이 됩니다. 이를 적분하면 세타 하나만 나온다. 그럼 요 세타에다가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답은 굉장히 간단하게 끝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부분적분도 해볼 건데 요거는 제가 도표적분법이라고 해서 이 전체를 부분적분이 두 번 이상 넘어가게 되면 u랑 v를 어떤 걸로 둬야 될지 그 두 개를 바꾸게 되면 되게 골치 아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연쇄적분, 체인 적분 혹은 이게 도표적분법이라고 이제 과고 친구들은 배우나 봐요. 근데 그런 식으로 어 쉽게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적용을 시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앞에서 우리가 부정적분의 부분적분을 했을 때 도표적분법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해놨으니까 앞 영상을 참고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x와 엘엔엑스 두 함수의 곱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떤 거를 이제 미분 파트로 두고 어떤 거를 적분 파트로 두냐. d는 미분의 그 differential의 d가 미분이에요. i는 integral의 i 해서 미분 파트와 적분 파트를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 순서는 로다삼지라는 식으로 이 전체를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럼 로그 함수라고 되어 있는 ln x를 미분 파트로, 그 다음에 어, 어, 다항함수인 x를 적분 파트로 둡니다. ln x를 미, 미분하면은 x분의 일, x를 적분하면 이분의 x제곱이에요. 그럼 요거는 어, 뭐 적분할 때는 그냥 부정적분의 상수 없는 걸로 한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정적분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적분상수 c는 날아가요. 그럼 요렇게 만들어 놓고 가로일 때는 integral이다. 이게 원래 있는 식이고요. 대각선일 때는 integral이 없다. 또 가로일 때는 integral이 붙습니다. 그래서 요 처음에 있는 이 대각선, 대각선으로 내려온 거는 integral이 없고 가로로 닫은 거는 integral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적용을 시켜주게 되면 그러면 이분, 이분의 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x제곱을 일부터 이까지 집어넣어서 이 전체의 식이값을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이 전체는 간단하게 계산을 해주면 답은 사분의 이 제곱 플러스 일로 굉장히 간단하게 표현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거, 아이고 이건 벌써 사-, 화살표를 표시를 해버렸네. 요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분 파트와 미분 파트를 어떤 걸로 놓을지를 고민을 해보면 미분 파트는 로다삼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 x가 미분 파트가 되고요. 적분 파트는 sin x가 됩니다. x를 미분하면 일, 그 다음에 어, sin x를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나오게 되니까 대각선은 integral이 없고 가로는 integral이 있고 이 전체를 집어넣어서 이 식을 표현을 해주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바뀝니다. 부분 적분할 때는 아래 끝과 위 끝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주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치환 적분은 반드시 아래 끝과 위 끝을 적용을 시켜줘서 해야 된다라는 걸 눈여겨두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를 갖다가 집어넣어서 전체를 정리해주면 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곱하기 영 더하기 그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이니까 사인도 마찬가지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집어넣어서 이 전체를 표현을 해주게 되면 사인 이분의 파이만 일이 되어서 이 전체 값은 일이 됩니다. 어, 그럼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파워포인트를 <laughs> 이용한 이 방법을 해봤는데, 어, 총 슬라이드가 지금 이게 열한 개인가? 그, 여기서 작업한 거에 해당하는 거를 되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상을 해봤어요. 이제 그 제가 좀 약간 좋아하는 그 외국 유튜버 분 중에서 그, 아무튼 머시기가 있는데, 그분이 이제 손을 하나도 안 쓰고 파워포인트로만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integral까지 쓰는 걸 내가 못 봤는데, 어쨌든 이제 중학교 수학을 했었을 때, 어, 정보를 제한된 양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를 한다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좀 연습을 해봤습니다. 조금 제가 이거를 처음 찍어보는 거라 조금 부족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얼마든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그 다음 영상에서는 추후 얼마든지 많이 보완을 해서 더 훌륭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